네 안녕하세요. 장을 타는 기관사입니다 아, 제가 어, 목 디스크 수술하고 한달 동안 병원에서 어, 수술 잘하고 회복 잘하고 이렇게 잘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성급하지만 파워미터 장착해서 아쇼마 파워미터인데 이게 작동이 잘 되는가 싶어서 어 이게 파워가 잘 나오고 있나요? 아직 목이 완전하게 회복을 한게 아니기 때문에 장을 타면 안 되지만 이게 살살 안전하게. 파워미터 그냥 쉬운 만 하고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자 탈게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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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아, 지금 제가 아직 사이클을 타기에는, 어, 에어로 자세를 취하기에는 이게 아직 목 상태가, 어, 자유롭지 못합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m t b 로 계속 타야 될것 같아요. 네, 뭐, 파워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맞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네 신발기도 잘 나오고 있고요. 아, 신 박이 160. 카운을저 항하 는것같 습니다. <laughs> 아 이제 제대로 복제해야 될거 같아요 아뭐 <laughs> <laughs> 제대로 세팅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인긴 했는데 뭐 파워는잘 나온 것 같아요 아, I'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I need to fight. I know it's just so hard To let it go Shine a light I can see Something I can't forget My heart won't let <웃음> <웃음> 아, 아직까지는 우리 부산 날씨는. 그래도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뭐, 반바지 입었는데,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, 어, 뭐, 파워미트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쉬 아, 쇼마. 이제, 아, 잘 자라서, 어, 어, 필드는 아마 2월 말이나 3월 달에 한번 볼기로할것 같습니다. 아, 그때까지 다들 건강하시고요. 올 한해 마음으로 절하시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알았어.